남동구 어르신들을 위한 소래콘서트 분위기가 쫙 한껏 달아오른 것 같아요. 자, 이번 분위기도 저는 장담을 합니다. 이분 노래할 때 저는 모 방송에서 어, 사전에 본 적이 있는데 노래를 하는데 연기를 하는 것 같은 어떤 연기가 또 담겨 있어요. 그래서 노래에 깊이가 있습니다. 역시 대중들은 여러분들의 눈은 정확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큰 가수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감성적인 분위기에 아주 특별한 무대를 만드는 여러분이 인정한 가수 홍자 씨의 무대입니다. 홍자 씨!
여기요, 여기 있어요. 그대 찾는 사람 하나뿐인 사랑 여기 있어요. 스치는 바람처럼 지나쳐가는 사랑에 힘드셨나요? 세월이 흘러가도 변하지 않는 그런 사랑 찾으시나요? 여기요, 여기 있어요. 그대 찾는 사람 하나뿐인 사랑 여기 있어요. 여기요, 여기 있어요. 진심 어린 사랑 하나뿐인 사랑 여기 있어요. 가슴이 두근두근 어떻게 하죠? 그댈 보면 너무 떨려요. 사랑의 열매가 열렸나 봐요. 어서 빨리 가져가세요. 여기요, 여기 있어요. 그대 찾는 사랑 하나뿐인 사랑 여기 있어요. 여기요, 여기 있어요. 진심 어린 사랑 하나뿐인 사랑 여기 있어요. 고민할 필요 없어요. 당신을 위한 사랑 거기 저기도 아니에요. 운명 같은 사랑. 어, 여기요, 여기 있어요. 그대 찾는 사랑 하나뿐인 사랑 여기 있어요. 여기요, 여기 있어요. 진심 어린 사랑 하나뿐인 사랑 여기 있어요. 진심 어린 사랑 하나뿐인 사랑 여기 있어요. 아, <laughs> 남동구 어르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려낼 대로 우려낸 곰탕 같은 목소리의 그녀 홍자 왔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뭐라고요? 안녕하세요. 아, 이 층에도 가득 메워주셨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홍자 어, 정말 너무너무 기다려졌던 이날입니다. 여러분들 어, 어떻게 잘 지내시고 계셨어요? 가을의 날씨도 이렇게 선선하니 너무 날이 좋은데 여러분들 어떻게 어, 좋은 날씨 만끽하시면서 지내고 계셨나요?
우리 남동구 여러분들, 우리 어르신분들께서는 이렇게 어, 문화도 즐기시면서 즐기실 줄 아시는 것 같아서 홍자 마음이 너무 뿌듯합니다. 오늘 이 시간 아주 우리 미스트롯 걸들과 함께 신나게 즐기실 수 있겠습니까? <laughs> 최고요, 최고요. 감사합니다. 어, 홍자, 어, 이제 들려드릴 노래는요, 어떻게 살아라는 홍자 신곡이에요. 네, 어떻게 살아라는 노래인데요. 아주 어, 뭔가 음, 심오한 마음으로 지었어요. 이미자 선생님께서 엘레지의 여왕이시잖아요. 근데 그 뜻이, 엘레지라는 뜻이 뭔가 슬픔을 애도하는 그런 뜻이거든요. 홍자도 약간 그 엘레지의 공주 정도 돼보려고. 어. <laughs> 괜찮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어울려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주 슬프지만 한번 훅 빠져봐서 어, 그런 기분으로도 또 힐링이 되곤 하거든요. 감상해 보시면서 어떤 노래인지 한번 들어봐 주세요. 어떻게 살아입니다. 사랑이 떠나요. 날 잊으면 어떡해요. 멀어져 가는 사랑이 안타까워 울게 해요. 뒤돌아 다시 올까봐 한 걸음도 움직일 수 없네요. 사랑아 날 데려가. 너 없이 어떻게 살아. 사랑아 날 데려가. 너 없이 나 어떻게 살아.
사랑이 떠나요. 보고프면 어떡해요. 멀어져 가는 사랑이 서러워서 울게 해요. 뒤돌아 다시 올까봐 한 걸음도 움직일 수 없네요. 사랑아 날 데려가. 너 없이 어떻게 살아. 사랑아 날 데려가. 너 없이 나 어떻게 살아. 너 없이 어떻게 살아. 아, 아, 남동구 여러분 정말 감사드려요. 홍자 노래 어떻게 살아 신곡 어때요? 진짜요? 좋아요? 와, 그렇구나. 역시 홍자는 어르신들한테 맥혀요. 홍자가 무명 시절에도 어르신들한테 맥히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근데 우리 <laughs> 맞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홍자 신곡 어떻게 살아 이렇게 기억해 주셔서 홍자 노래 좋다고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그리고 노래도 많이 들어주시고 외워서 노래방에서도 부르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이 노래를 부르면 생각나는 노래가 또 있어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은 사랑을 주셔서 홍자가 이 자리에 있어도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그런 노래인데요. 어, 홍자 노래 이렇게 어, 슬픈 노래 부를 때 좀 여러분들 어떻게 감동이 막 오고 괜찮았어요, 방금?
그러면 잘 됐어요. 지금, 지금 제가 준비한 노래도 그런 노래예요. 사랑참이란 노래인데 아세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홍자가 미스트롯 경연 때처럼 우리 남동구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주 집중해가지고 멋진 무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참 불러드릴게요. 잡힐 듯 잡히지 않는 사랑이 너무 아쉬워. 다가가면 더 멀어지는 사랑 참 힘드네요. 참을만 해요. 괜찮아요. 힘들면 좀 어때요? 사랑을 잃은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 들리나요 사랑아, 내 슬픈 사랑아, 보이나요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참을만 해요. 괜찮아요. 힘들면 좀 어때요? 사랑을 잃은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 들리나요 사랑아, 내 슬픈 사랑아, 보이나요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오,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사랑 참 힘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우리 여러분들 <laughs> 뭐라고요? 뭐라고요? 죄송해요. 제가 혼자 귀가 안 좋아가지고 뭐라고요? 아이고, 예쁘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혼자 실제로 보니까 그렇게 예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남동구 우리 어르신들께서 너무 마음이 예쁘셔서 홍자 예쁘게 봐주시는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홍자 노래 실제로 들으니까 또 어때요? 좋아요? 지게 좋아요? 아, 마음이? 음, 감사합니다. 슬퍼요. 신곡, 신곡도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어, 홍자, 어, 이 노래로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지금도 굉장히 이렇게 마음으로 들어주셔서 홍자 너무너무 좋은 분위기로 아주 행복한 마음으로 집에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여러분 감사해요. 감사드립니다. 어, 홍자가 이렇게 슬픈 노래들로 쫙 가슴을 촉촉히 가을밤을 적셔드렸다면 요번에 어, 좀 신나는 노래를 한번 준비해볼까 하는데 괜찮아요? 좋아요? 홍자 신나는 노래하면 어떨까 궁금하시죠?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모두 다 알 수 있는 노래를 준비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앵콜이 나왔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어, 한 사람도 빼, 빠짐없이 떼창으로 노래해야 돼요. 음, 뭔지 알겠죠? 아주 여기 어, 남동구, 남동구 여기 콘서트홀이 완전히 막 터져나갈 듯이 소리를 지르면서 노래를 불러야 돼요. 준비되셨어요? 네! 우리 콜라텍 한번 만들어 볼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음악 소리 조금만 더 키워주세요. 여러분들 자리에서 살짝 일어나도 될 것 같아요. 아싸. 동숙의 노래 함께 해볼게요. 아주 큰 소리로 해보겠습니다. 너무나도 너무나도 그리운 사랑했기에 그리움이 그리움이 변했어 사무친 미움. 여기도 원한 맺힌 마음에 잘못 생각에 돌이킬 수 없는 죄 저질러 놓고 뉘우치면서 울어 때는 늦으리 음, 때는 늦으리. 여러분들 목포의 눈물 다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좋은 시간 되세요. 아공의 뱃노래 다 같이 가물거리며 삼학도 삼학도 파도 깊이 무너지는데 우주의 새아시 아롱 젖은 옷자락 이별의 눈물이여 목포에서 한번 돌아가시 이렇게 <laughs> 제가 돌아보겠습니다. 박수! 박수!
남동구 최고다! 반갑습니다. 다 같이 불러볼게요. 천둥산 박달재를 울고 넘는 우리니마 <laughs> 물랑나 저고리가 그 위에 젖는 무려. 더 큰 소리로. 왕거미 왕거미 집을 짓는 고개마다 굽이마다 울었어 소리쳤어 이 터지도록. 다 같이 또 불러볼게요. 박수! 박수! 천둥산 박달재를 더 큰 소리로 울고 넘는 우리니마 물랑나 물랑나 저고리가 구슬 위에 젖는 무렵 왕거미 집을 짓는 고개마다 굽이마다 울었어 소리쳤어 이 가슴이 터지도록 가슴이 터지도록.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아, 자, 홍자 씨, 홍자 씨, 홍자 씨, 홍자 씨, 저기 이 층 객석에 계신 어르신들한테 어, 손 한번 흔들어 드리고 감사합니다 하고 이 층에 계신 분들한테 인사 한번 더 하세요.
예? 예. 네. 아, 너무 응원을 크게 해주셔서 이 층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 층까지 못 가서 죄송해요. <laughs>
<laughs> 자, 여러분, 우리 홍자 씨 다시 한번 응원하면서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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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laughs>